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런 아이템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박이라는 저 삼소개짜리 갑바, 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필요한 재료는 이제 샤, 샤일룬이랑, 예, 우음눈이랑, 예, 주울룬이고요. 예. 요 시청자분이 우음눈을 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아이 컨텐츠 하는데 그 같이 있으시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아콘 플레이트는 제 친구가 줬고요. 이거 오백짜리. 예. 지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못 만들어요. 보관하면서 못 만드니까 여기 빼가지고 만드세요. 여기서는 안 박혀요. 어, 박아지네? 아, 되, 되는구만. 예. 아, 근데 여기 되, 되네요. 여기서 만드세요, 그러면. 예, 샤일룬, 예. 물론 이렇게. 이게 협박입니다. 협박. 아, 협박. 예. 요거를 끼면 돼요. 이렇게. 요거 연기는 이제 여기 창고에 놓고. 이게 이제 바바리안들이 많이 끼는 협박. 아, 뭔가 좋아 보인다, 확실히. 요렇게. 기존에 연기 끼고 있었고요. 지금 이제 협박 주신 것까지, 우음눈 주신 것까지 만든 거. 협박. 요게 이제 바바리안들이 많이 낀대요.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이게 바바리안들이 진짜 많이 낀대요. 저 상처 악화 확률 삼십삼 퍼센트 있고 해가지고 강타 십오 퍼센트 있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많이 쓴답니다. 지구력 고갈 마이너스 이십 대 있어요. 저거 때문에 많이 쓴대. 다른 거는 뭐 이게 저항력은 더 좋은데 연기가 저항력은 더 좋거든요. 근데 저 세 가지 능력치 때문에 이 협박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 협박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협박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